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laughs> 자, 이곳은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 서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8월 3일 토요일 아침 6시 30분 정도 됐습니다. 자, 현재 제가 북쪽 방향 서울시청 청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좀 고풍스러운 건물이 서울시청의 구청사이고요. 그 뒤쪽에 있는 건물이 현대식 건물인 서울시의 신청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동쪽 방향입니다. 자, 을지로 입구 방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지로 입구 방향입니다. 자, 여기에서 을지로 입구 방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을지로 입구역 방향을 비추고 있는데요. 동쪽 방향입니다. 자, 하나은행의 본점 건물과 그 너머로 SK그룹의 건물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프레지덴트 호텔도 있고요. 남쪽 방향에는 플라자 호텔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약간 서쪽 방향에 덕수궁, 우리 서울의 5대 궁궐 중 하나인 덕수궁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광화문 광장 쪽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텁지근한 날씨고요. <laughs> 매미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제가 광화문 광장에 세종대왕의 동상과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그 중에 잠깐만요. 여기 서울도서관 건물입니다. 서울시청에, 자, 보시면 서울시청의 구청사가 서울도서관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남쪽 방향 플라자 호텔이 굉장히 멋지게 위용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쪽이 서울역 방향인데요. 자, 최근에 서울시청역 근처 교통사고가 크게 발생했던 지역이 저쪽 방향입니다.
자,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간판도 보입니다. 서울 야외 도서관 책 읽는 서울광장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너머로 남쪽 방향의 플라자 호텔, 동쪽 방향의 프레지덴트 호텔이 있습니다. 자, 서울광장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서울의 가장 대표적인 상징 공간 서울광장이고요. 자, 서울광장 저기 제가 약간은 남동쪽 방향을 <laughs> 비추고 있는데요. 거의 남쪽인데 남남동쪽입니다. 남남동쪽인데요. 자, 이 두 건물 사이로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해발 262m 남산 위에 있는 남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8월 3일 토요일 아침 6시 한 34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제가 북쪽 방향, 이곳 서울광장에서 북쪽으로 약 800m 정도 지점에 있는 광화문 광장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광화문 광장에는 1968년에 세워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있습니다. 자, 1968년도면 지금부터 무려 56년 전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자, 파란불이어서 좀 뛰어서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서울광장에서 북쪽 방향에 있는 광화문 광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laughs> 이곳이 언론중재위원회도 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 그 다음에 한국언론진흥재단도 있는 이 건물이고요. 그 다음에 주요 기관들이 다 있습니다. 뭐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서울신문 본사. 옛날에 서울신문이 <laughs> 정부 기관지 비슷하다 보니까 사법시험 합격자 발표를 <laughs> 서울신문에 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제 계속 북쪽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동아일보 본사 사옥이 보입니다. 채널 A와 동아일보 본사 사옥이 보이고요. 이 왼쪽에 있는 호텔이 코리아나 호텔인데 이 건물에 조선일보 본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서울의 심장부 광화문 광장을 향해 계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북쪽 방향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북쪽 방향에 전방 약 200m 지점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1968년에 광화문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졌고요. 그 북쪽에 약 200m 지점에 세종대왕의 동상도 세워졌는데요. 세종대왕의 동상은 지금부터 약 15년 전에 세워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에 무슨 만국기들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무슨 6.25 한국전쟁 세계 자유수호전쟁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어제도 제가 잠실 석촌호수에서 어제 새벽에 석촌호수 4바퀴 10.25km를 1시간 6분 동안 달리면서 제가 언급을 드렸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6.25 한국전쟁 당시에 전투병을 파병했던 국가가 16개 국가, 의무지원부대 등을 파견했던 국가가 5개 국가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여기 물자 지원 40개국이 별도로 이렇게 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6.25 한국전쟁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 대한민국을 구원하기 위해서 파병됐던 그런 국가들을 기리는 그러한 국기들이 쭉 도열해 있습니다. <laughs> 자, 서울의 심장부 광화문 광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가 후텁지근합니다. 자, 이곳은 청계광장입니다. 청계광장. 자, 이곳 청계광장 보시면 청계천의 최상류에 지금 보시는 청계광장이 있습니다. 청계광장의 상징물이 이 촛대같이 생긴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아일보 본사 사옥이자 채널A 본사 사옥 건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채널 A는 오픈 스튜디오 개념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채널 A. 채널 A는 오픈 스튜디오. 자, 채널 A 본사 건물인데요. 오픈 스튜디오 개념 해가지고 뭐 8시, 9시 뉴스 그 생방송 라이브 뉴스 앵커가 진행하는 것을 밖에서 직접 관람할 수 있습니다. <laughs> 대신 진행자인 앵커는 바깥쪽을 볼 수 없고 반대로 바깥쪽에 있는 관람객들은 안쪽을 볼 수 있는 구조, 그런 걸 매직 미러라고 하죠. 요술 거울, 매직 미러 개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 정말 위풍당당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1968년에 광화문 광장에 세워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위풍당당한 동상의 모습입니다. 화이팅! <laughs> 자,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약 한 50m 지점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고요. 그 너머로 북서쪽에 세종문화회관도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이곳이 바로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서울의 한복판 광화문 광장입니다. 자, 현재 시각이 2024년 8월 3일 토요일 아침 6시 39분인데요. 자, 주말이어서 그런지 차량 통행량은 많진 않습니다. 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56년 전 1968년에 광화문 광장 한복판에 세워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위풍당당한 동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반대로 이번에는 남쪽 방향입니다. 조선일보 본사 사옥이 보입니다. 조선일보 본사 사옥 외벽에 승리는 아무에게나 부여되지 않는다. 승리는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현재 제33회 파리 올림픽에 참가한 대한민국 선수단을 응원하는 그런 메시지가 조선일보 본사 사옥 외벽에 현수막으로 세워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드디어 제가 촬영하고자 하는 광화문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입니다.
아이고, 제 옷이 다 튀어나와 버려 가지고. 자, 이곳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장에 1968년에 세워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위풍당당한 동상이고요. 그 너머로 북쪽 방향에 조선왕조 시대의 왕궁인 경복궁의 정문 광화문이 보이고요. 이 이순신 장군 동상과 광화문 사이에 세종대왕의 동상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광화문 너머로 북쪽에 북악산이 있습니다. 청와대 뒷산 북악산 해발 342m의 북악산이 안개 속에서 희미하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북서쪽 방향 세종문화회관이고요. 자, 이번에는 북동쪽 방향 주한 미국 대사관 건물도 보이고요. 자, 이곳은 교보생명 본사 건물입니다. 그 다음에 남동쪽 방향 동아일보 및 채널A 본사 건물, 남쪽 방향 조선일보 본사 건물, 그 다음에 남서쪽 방향 감리회 본부입니다. 자, 저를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대한민국의 한복판 광화문 광장에 1968년에 건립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8월 3일 토요일 아침 6시 42분 정도 됐는데요. 자, 제가 최근에 서울시에다 국민 제안을 한 게 있습니다. 최근이라기보다는 지금부터 2년쯤 전에 대통령실에 국민 제안을 했고 광화문 광장 관련으로 제안을 했는데요. 그게 서울시에서 광화문 광장을 관리하다 보니까 서울시에 이첩돼서 검토 중입니다. 자, 국민 제안의 내용은 뭐냐면 이 광화문 광장에 세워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의 기단의 높이가 10.5m고 그 다음에 그 위에 6.5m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광화문 바닥으로부터 이순신 장군의 머리 끝까지의 높이가 17m입니다. 동상을 받치고 있는 기단의 높이 10.5m, 그 위에 6.5m의 동상이니까 이 바닥면에서 머리 끝까지는 17m의 높이인데요. 제가 이 기단 높이, 동상을 받치고 있는 기둥인 기단 높이를 현재 10.5m에서 23m로 높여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상징성이 있습니다. 상징성. 이 10.5m라는 기단은 특별한 상징성이 없는데요. 반면에 23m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23전 전승의 신화를 상징하기 위해서 기단 높이를 23m로 높여달라고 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23전 전승의 신화를 상징하는 상징성을 기하기 위해서 동상의 기단 높이를 현재 10.5m에서 23m로 높여달라고 했습니다. 자, 미국 워싱턴 DC, 제가 11개월 전에 방문했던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는 제16대 대통령 링컨을, 에이브러햄 링컨을 기리는 링컨 메모리얼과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을 기리는 워싱턴 모뉴먼트가 있는데요. 그 워싱턴 모뉴먼트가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 높이는 169m 높이의 화강암과 대리석으로만 구성된 전 세계 오벨리스크 중에 가장 높은 169m 높이입니다. <laughs> 오벨리스크라고 하면 고대 이집트 왕국 시절에 태양신 숭배 사상을 상징하는 첨탑 형식인데요. 그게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 한복판에 있는 전 세계 오벨리스크 중에 가장 높은 169m 높이의 오벨리스크, 그게 워싱턴 기념탑, 워싱턴 모뉴먼트입니다. 그런 게 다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을 추앙하는 의미에서 제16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을 기리는 링컨 메모리얼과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을 기리는 워싱턴 모뉴먼트가 미국의 수도 워싱턴 DC에 있듯이 영국의 수도 런던에는 트라팔가르 광장에 세계 3대 해전 중에 하나인 트라팔가르 해전의 영웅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그 넬슨 제독은 우리 이순신 장군과 함께 세계 4대 해전의 영웅 중에 한 분인데요. 세계 3대 해전에는 살라미스 해전, 칼레 해전, 트라팔가르 해전, 4대 해전 하면은 한산도 대첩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세계 3대 해전 중에 하나인 트라팔가르 해전의 영웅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영국의 수도 런던의 한복판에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자, 그 트라팔가르 광장에 세워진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은 기단의 높이가 55m고 그 위에 5.6m의 동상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상의 기단 높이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의 기단 높이의 무려 5배 정도에 해당되는 55m의 기단 위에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 관광객들이 영국의 런던 트라팔가르 광장에 가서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을 관람하면 기단 높이가 무려 55m의 압도적인 높이 위에 5.6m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그걸 관람한 외국 관광객들이 대한민국의 수도 한복판 광화문 광장에 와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바라다 보게 되면 기단 높이가 10.5m 밖에 안 됩니다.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 기단 높이 55m에 5분의 1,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10.5m가 밖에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에 비해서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의 기단 높이가 너무나도 초라하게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상징성이 없는 기단 높이 10.5m가 아니라 23전 전승의 신화를 상징하는 23m로 높여달라고 국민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퀴즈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영국의 수도 런던 트라팔가르 광장에 세계 3대 해전의 영웅 중에 한 분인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그 동상의 기단의 높이가 55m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상징성이 있습니다. 왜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기단 높이가 55m일까요? 그 이유는 그 해군 함정이 추진 동력을 발생시키는 게 시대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가장 먼저는 노를 저어서 추진 동력을 발생시키는 노선의 시대가 있고, 그 다음 단계가 범선 시대입니다. 돛범자, 돛범자, 범선 시대. 돛대의 바람을 받아서 추진 동력을 발생시키는 범선 시대. 그 다음 단계가 증기기관, 그 다음 디젤 시대, 지금은 핵추진 항공모함 원자력 시대인데요. 그래서 노선 시대의 마지막 전투가 1571년의 레판토 해전이고, 범선 시대의 시작에 해당되는 전투가 1588년에 칼레 해전이고요. 범선 시대의 마지막 전투가 1805년 10월 21일에 트라팔가르 해전입니다. 그 트라팔가르 해전이 범선 시대의 마지막 전투다 보니까 호레이쇼 넬슨 제독이 탑승했던 사령관의 배가 범선, 돛배였죠. 돛배. 그 범선 함정 이름이 빅토리호인데요. 그 빅토리호의 기단의 돛대의 높이가 55m입니다. 돛대를 영어로 마스트라고 하는데요. 마스트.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영국의 해군 제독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그 제독이 탑승했던 최고 해군 사령관의 함정이 이름이 빅토리호고, 그 배의 돛대, 돛대를 영어로 mast, 돛대의 높이가 55m입니다. 그래서 영국의 런던 트라팔가르 해전 트라팔가르 광장에 세워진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의 기단의 높이가 55m입니다. 그 돛대 높이 55m를 상징하기 위해서, 세계 3대전의 승리를 상징하기 위해서 바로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55m 높이의 기단 위에 세워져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 기단 높이 10.5m는 너무나도 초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동상의 기단 높이를 10.5m에서 23m로 올려달라고 대통령실에 국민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laughs> 자, 여기 시간이 현재 6시 50분입니다. 제가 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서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혹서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